어, 네, 오늘은 어, 골프 라운딩 가는 날이고요. 오늘 갈 구장은 어, 세레니티 씨씨라는 청주에 있는 구장입니다. 어, 코스 자체의 난이도는 어, 중간 정도인 편이며 어, 특징은 어, undulation이 심한 구장이 아, 좀 홀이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 잘 쳐보도록 할 텐데 일단 가는 길부터 한번 영상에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좌회전을 해가지고 네, 올라가는 길이 네, 상당히 예쁘네요. 이렇게 나무도 이렇게 잘 해놔가지고 네, 세레니티 좋다 적혀있고 삼십 킬로미터로 가라고 합니다. 아주 예쁜 네, 길이네요. <clears throat> 어, 날씨가 좋아가지고 어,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 날짜가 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인데 오늘 날씨가 지금 자동차 계기판은 이십팔 도 정도로 뜨네요. 근데 바람도 보시는 것처럼 좀 불고 해가지고 어, 저희가 십팔 시 이십 분 티업인데 어, 그렇게 덥거나 네, 날씨 때문에 힘든 일은 없을 것 같고 뭐 제 다 실력이겠죠. 못 친다면은. 어, 근데 가는 길이 어, 지난번 갔던 떼제베 구장보다는 훨씬 이 전용 도로를 잘 닦아놨네요. 이렇게 나무들도 잘 깎아놨고요. 그래서 어, 가는 길 동안 아주 힐링이 됩니다. 네. 그래서 차가 많이 내려오네요. 그래서 이 부 티업이 끝나고 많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올라가는 차는 저밖에 없네. 이렇게 쭉 가가지고 예. 아, 날씨가 너무 좋다. 야, 이 햇빛이. 야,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야, 햇빛도 들고 이렇게. 제가 라-, 가끔씩 자전거 라이딩도 취미 중에 하나인데, 어, 여기는 자전거 라이딩으로 와도 좋을 만큼, 어, 길이 uphill이라서 좀 힘들 것 같긴 한데, 어, 길이 좋네요, 너무. 음, 이렇게 쭉 가가지고 네, 쭉 가고 있습니다. 네.
네, 뭐, 또 있네요. 이렇게 휴암당이라는 게 또 있고, 어, 이제 입구에 다 온 것 같은데, 이제부터 뭔가 신경을 좀 써가지고 이렇게 벽, 벽화라 해야 되나? 몇, 돌도 세워놨네요. 이렇게. 세종 컨트리 클럽 있고, 세레니티. 어, 여기 uphill이 상당하네요. 어, 예, 차가 구려가지고 올라가는데 좀 차가 많이 힘들어하네요. 어쨌든, 진짜 여기 뭐 또 짓네요. 어, 골프 리조트를 짓는 것 같네요. 여기 보니까. 봅시다. 어, 크게 뭔가 계속 짓고 있네요. 이렇게. 아, 이 골프장이랑 이제 호텔도 같이 지어가지고 뭔가 하려는 것 같아요. 어, 상당히 크게 공사를 하고 있네. 그래서, 음, 아, 이 구장이 참 예쁘다, 여기. 아, 이 보이, 저기 뒤쪽으로 이제 골프홀 하나가 보이시죠? 하나가 보이고, 이제 이 내리막만 내려가면은 도착할 것 같아요. 아, 잔디 상태가 어, 좀 잔디가 긴 것 같은데, 뭐 여기는 뭐 아직 신경 안 쓴다니까. 어, 잔디 구장이 이제 하나씩, 홀이 하나씩 보이네요. 아, 잔디 상태가 멀리서 볼 때는 괜찮아 보이네요. 그래도 잔디 상태가 잘 관리되는 것 같아요. 쭉 돌아가서, 음, 어, 차가 보니까 자리가 거의 다 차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음, 골프 백부터, 예, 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, 뒤에도 차가 한 대 오는데 일단은 볼게요. 네, 골프장에서는 이 캐디백을 빼주셔가지고, 아, 매우 편하게 제 몸만 딱 하면 됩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
백만 내립니까?
네, 이렇게 캐디백도 이렇게 빼주시고요. 어, 캐디백이나 뭐 다른 가방들도 뭐 필요하면 다 빼줍니다. 그래서 매우 편한데, 저는 보통 캐디백만 빼고요. 나머지는 제가 다 이제 들고 가거나 이렇게 합니다. 여기, 어, 날씨가 오늘 너무 좋다 진짜. 야, 야, 주차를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위험하니까 주차 다 하고, 예, 보여드릴게요.